이천십칠 년 여름 훈련 집회 에스겔서 결정연구. 마른 뼈들이 살아나 극히 큰 군대가 되고 막대기 두 개가 하나님의 집의 건축을 위해 함께 연결됨. 십삼 주 오 일 아침의 누림. 에스겔 삼십칠 장 구 절 십 절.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바람을 향하여 신언하라. 바람에게 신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숨아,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신언하였더니 숨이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에스겔이 다시 신언했을 때 하나님은 숨을 보내시어 죽은 몸들 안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두 발로 일어서서 하나님을 위해 전쟁을 하는 극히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는 하나님의 집인 하나님의 건축물이 있지만 삼십칠 장에서 주님의 자녀들은 흩어져 있는 마른 뼈들로 묘사됩니다. 뼈들 중 서로 연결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뼈들은 독립적이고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마른 뼈들이 골짜기 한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서 이스라엘 자녀들은 무덤 안에 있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골짜기 가운데 흩어진 마른 뼈들은 죽은 사람들의 뼈들이었습니다. 사탄은 그들을 죽이고 매장했습니다. 마른 뼈들은 그들에게 생명을 가져다 줄 공기, 곧 숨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이 땅에 생명이 존재할 수 있도록 지구 둘레에는 대기가 있습니다. 그 영이신 하나님은 참된 공기, 곧 숨이십니다. 우리가 오 주님, 아멘, 할렐루야 라고 말할 때 우리는 숨을 쉽니다. 우리의 놀라운 주님을 들이마시는 길은 오 주님, 아멘, 할렐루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심프순이 지은 찬송가 이백십 장은 호흡하는 것에 대한 놀라운 찬송입니다. 이 찬송의 후렴은 이렇습니다. 나의 슬픔 뿜어내고 죄악 내쉬고 나는 깊이 들이마셔 주의 풍성을.
우리는 그분을 호흡해 드림으로써 우리의 속부분 안으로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서 바람이 숨이며 숨이 그 영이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은 바람으로서 오시며 우리는 숨이신 그분을 받아들이고 그분은 그 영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며 그 영은 생명이십니다. 그 영께서 오시기 전에 우리는 마른 뼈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죽고 말랐을 뿐만 아니라 무덤과 골짜기 속에 장사되었습니다. 에스겔이 신언한 후에 떠들썩하고 덜거덕거리는 소리가 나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었습니다. 뼈들이 함께 연결된 후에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였지만 그 속에 숨은 없었습니다. 뼈들이 함께 연결된 후에 힘줄과 살과 가죽이 그것들을 덮었습니다. 이렇게 덮는 것은 그들의 외모를 나아 보이게 했습니다. 이전에 그들은 마른 뼈들이었지만 이제 그들은 숨이 없는 몸이 되었습니다. 뼈들이 그 안에 생명이 없이도 함께 모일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놀라운 행하심입니다. 우리는 에스겔서 삼십칠 장을 영적인 방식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기 위해 오시기 전에 우리는 죽어있는 마른 뼈들과 같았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죄 있는 사람들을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죽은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죽어있고 메말라 있었기 때문에 또한 우리는 흩어져 있었고 떨어져 있었으며 어떤 사람과도 연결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분의 말씀을 신언하시는 것을 통해 우리를 구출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에스겔이 신언했을 때 뼈들이 함께 모였고 힘줄과 살과 가죽이 뼈들을 덮었습니다. 이 뼈들은 생명의 숨이 그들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더 전진된 신언이 필요했습니다. 에스겔은 다시 숨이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라고 신언했습니다. 뼈들은 먼저 몸이 되었습니다. 그 후 숨이 뼈들 속으로 들어가서 그들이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섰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위하여 전투를 할 수 있는 극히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뼈들은 전투를 하는 군대가 되며 결국에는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거주하시기 위한 거처가 됩니다. 군대는 하나님의 대적을 처리하기 위한 통치권을 위해 있으며 거처는 하나님의 표현, 형상을 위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영을 들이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표현되시며 그분의 대적은 처리됩니다.
시편 일 장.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 장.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다 복이 있도다. 삼 장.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사 장. 다윗의 시, 영장으로 현악에 맞춘 노래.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계휴를 구하겠는고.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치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 신이이다. 오 장. 다윗의 시, 영장으로 관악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사를 통촉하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유하지 못하며 오만한 자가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를 멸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인자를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을 인하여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저희 입에 신실함이 없고 저희 심중이 심히 악하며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저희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저희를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인하여 저희를 쫓아내소서. 저희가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오직 주에게 피하는 자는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인하여 영영이 기뻐 외치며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저를 호위하시리이다. 육 장 다윗의 시 영장으로 현악 스미닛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주의 분으로 나를 견책하지 마옵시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긍휼히 여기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심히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인하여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함이 없사오니 음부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곤핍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을 인하여 쇠하며 내 모든 대적을 인하여 어두웠나이다. 행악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곡성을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홀연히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로마서 제십일 장. 내가 이방인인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방인들의 사도이므로 나의 사역을 영광스럽게 여깁니다. 아무쪼록 나는 나의 동족이 희귀하도록 하여 그들 가운데 얼마라도 구원하려 합니다. 그들이 제쳐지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된다면 그들이 다시 받아들여지는 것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드려진 반죽 덩어리의 첫 부분이 거룩하면 반죽 덩어리 전체도 거룩하고 뿌리가 거룩하면 가지들도 거룩합니다. 그러나 몇몇 가지들이 꺾어졌고 야생 올리브 나무인 그대가 꺾어진 가지들 자리에 접붙여져서 올리브 나무의 기름진 뿌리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다면 그 가지들에게 자랑하지 마십시오.
자랑한다 해도 그대가 뿌리를 지탱해 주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그대를 지탱해 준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그대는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내가 접붙여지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할 것입니다. 옳습니다. 그들은 불신으로 말미암아 꺾어졌고 그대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서 있습니다. 교만한 생각을 품지 말고 오히려 두려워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본래의 가지들도 아끼지 않으셨다면 그대도 아끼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인자하시고 엄격하시다는 것을 아십시오. 넘어진 자들에게는 엄격하시지만 그대가 하나님께서 인자하게 대하시는 데에 계속하여 머문다면 그분께서 그대를 인자하게 대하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도 잘라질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불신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않는다면 그들도 접붙여질 것인데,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접붙이실 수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대가 원래의 야생 올리브 나무에서 잘라져 본성을 거슬러 참 올리브 나무에 접붙여졌다면 원래 가지들인 이 사람들이야 자기 올리브 나무에 얼마나 더 잘 접붙여지겠습니까? 형제님들, 나는 여러분이 이 비밀에 대해 모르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지혜 있다고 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은 곧 이방인의 수가 다 차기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부가 마음이 굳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구원자께서 시온에서 나오시어 야곱의 집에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제거하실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그들의 죄들을 없애버릴 때 그들과 세운 언약이다 라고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복음으로 말하자면 그들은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으나 선택으로 말하자면 조상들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름은 취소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전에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불순종했으나 이제는 이스라엘의 불순종 때문에 긍휼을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또한 지금 불순종하고 있으나 여러분에게 베푸신 긍휼로 말미암아 이제 그들도 긍휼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불순종 가운데 가두어 두신 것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시려는 것입니다. 오, 하나님의 풍성과 지혜와 지식은 깊습니다. 그분의 판단을 어떻게 헤아릴 수 있으며 그분의 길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겠습니까? 누가 주님의 생각을 알았으며 누가 그분의 좋은 자가 되었습니까? 누가 먼저 주님께 드렸다고 해서 되돌려 받을 수 있겠습니까? 만물이 주님에게서 나와서 주님을 통하여 있고 주님께로 돌아갑니다. 영광이 그분께 영원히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침체된 내 영에 생기를 불어서 근심과 사망 이기고 부흥케 하소서. 새 힘을 얻도록 생기를 불어서 피곤함 이겨 날개로 날게 하옵소서. 안식을 얻도록 생기를 불어서 영 안에서 주 의지해 기쁘게 하소서. 주 충만 되도록 생기를 불어서 뜻 세울 때나 행할 때 날 하소서. 몸 안에 살도록 생기를 불어서 영원토록 성도들과 건축케 하소서.